여러분, 오늘은 제가 크랜베리 주스의 정체를 밝히러 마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방광염이 자꾸만 재발하는 여성들이 크랜베리 추출물을 복용하면 방광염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그런데 말입니다. 크랜베리 주스는 썩 효과가 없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. 저는 그 이유를 좀 알 것 같습니다. 저를 따라와 보세요. 크랜베리에는 A타입의 프로안토시아니딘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. 이게 대장균이 방광 점막에 달라붙지 못하게 해준다고 합니다. 근데 이 크랜베리가요, 실제로 열매를 먹어보면 신맛이 엄청 강하고 쓰고 떡떠름해요. 그냥 먹기에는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이걸로 주스를 만들 때는 설탕을 잔뜩 넣어서 만듭니다. 자, 이 제품은 한 병에 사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되는 제품이에요. 이 안에 설탕이 얼마나 들어있냐면 자그마치 오십칠 그램이나 들어있습니다. 각설탕 작은 것이 이 점 오 그램이거든요. 그러면 여기에 각설탕 스물세 개 분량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완전 설탕물이죠. 이런 건 드시지 마세요. 이런 걸로 방광염에 효과 본다고 하기 어렵습니다. 특히 당뇨 환자들은 절대 금물이에요.